자, 오늘 코스피가 일 점 구공, 코스닥이 일 점 팔팔. 자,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언급드렸던 바와 같이 전세계 증시의 바닥권, 약달러로 가게 되면서 환율이 조금 안정화가 되면서 전세계 증시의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해외 증시를 봐도 간밤에 미국 증시가 온통 빨간불이었다. 다우 이 점 일오, 나스닥 일 점 칠구, 에스앤피 일 점 구일, 상해 일 점 오오, 니케이 영 점 오사, 니케이가 그나마 좀 못 올랐고요. 항생 이 점, 이 점 칠 퍼센트, 독일, 프랑스, 영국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오랜만에 훈풍이다. 유럽 증시는 장 초반 일제히 강승세이고요. 코스피 반도체 플랫폼주 상승에 일 점 구 퍼센트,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 외환시장 미국 인플레 우려 완화에 강, 약달러, 환율 원화 강세에 대한 소식이겠죠? 아직 약달러 아니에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는 물량이고요. 인플레 우려 아직, 아직 완전히 완화되지 않았습니다. 마켓뷰, 코스피 외국인 수-, 수급의 일 점 구 퍼센트 상승. 자, 코스피의 삼성전자와 더불어 삼 일 연속 순매수가 나왔어요. 자, 시장을 좀 정리를 하면은요. 그동안의 낙폭 과대주. 자, 먼저 삼성전자를 잠깐 보고 갈게요. 삼성전자가 그동안에 워낙에 많이 빠져 있었죠. 자, 월봉상으로 자 보면 워낙에 일봉으로 먼저 보고 가면은요. 워낙에 많이 빠졌어요. 삼성전자가 워낙에 많이 빠져서 최근에 요 강한 반등이 나왔다. 슈팅이 나오면 얘도 이제 낙폭 과대를 살짝 벗어나겠죠. 그동안에 아래쪽으로 보면, 아래쪽으로 보면 갭 하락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그 갭을 메꾸는 것까지 반등이 나올 거예요. 낙폭 과대, 삼성전자가 바로 낙폭 과대의 첫 번째에 있었죠. 반도체 섹터와 더불어서 더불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다. 자, 강한 반등이 나오겠죠? 얘도 요 갭을 메꾸는 그 부분까지 왔어요. 자, 그러면 오늘 셀트리온, 셀트리온이 일 점 팔팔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죠. 우리는 먼저 달렸어요. 그쵸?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낙폭 과대 먼저 이들로 가겠죠? 시장이 반등이 나오니까 매우 싼 영역에 있는 애들부터 수급이 먼저 갑니다. 우리는 먼저 달렸죠? 그 낙폭의 과대에 대한 부분들이 끝나고 나면 어느 정도 살짝 조정이 되고 나면 셀트리온 수급이 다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는 실적 되는 놈들만, 펀더멘탈 되는 놈들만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전 세계 증시가 반등이 기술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낙폭 과대에 갔던 부분이다. 조금 있으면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 빠졌던 부분을 보면은요, 기관들이 매도했는데 기관들 중에서도 손바뀜이 일어나가면서 차익 실현 물량을 거쳐서 다시 들어오리라 생각합니다. 그 이면에는 국내 증시의 실적 펀더멘탈 되는 돌과 옥석을 가리는 그 작업이 진행될 거예요. 첫 번째 낙폭 과대주에 시장 자금이 들어가고 있었다. 자, 오늘 전세계 증시의 반등은 달러의 가격, 달러 인덱스가 백칠 점 구일, 살짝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고요. 더불어 원화의 강세였다. 천삼백십육 원, 천삼백이십오 원을 찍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원화의 강세 부분이 있다. 이 부분이 신흥국 그리고 위험자산, 주식시장, 코인시장을 돌려나갔던 부분이다. 달러 반대편에 있는 위험자산에 온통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언급드렸죠. 정말 괴리까지 벌어져 있을 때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 계속 언급드립니다. 지금도 많이 쌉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앞으로 올라가는 종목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하세요. 가치가 올라갈 대상에 그 가치보다 떨어질 때마다 여유자금으로 모아갑니다. 내가 사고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거 감수하고 결국은 윗방향을 사백, 오백, 육백을 열어두는 거예요. 요 사십, 육십을 못 견딘다고 한다면 사백, 육백을 어떻게 먹겠습니까? 이 시간을 이 사백, 육백까지 도달할 때 시간으로 해지하는 거예요. 이게 투자의 정석입니다. 기본 방향타, 단 이 부분 지금 많이 싸잖아요. 본래 가치보다 싸질 때 시장은 아직도 너무나 쌉니다. 그래서 아직 인플레 우려 완화 안 됐어요. 사우디 증산 협의 이 부분에 대해서 바이든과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언론에서 나오는 부분이 약간 오락가락합니다. 거기에 중국의 우크라이나, 중국에 나오는 이슈, 미국에 대한 이슈, 이 부분들이 정리가 돼야 에프오엠씨에서 방향타가 결정이 되리라 생각을 해요. 지금은 바닥권을 형성해 나가고 있다. 그 부분이 미국 증시, 달러에 대한 가격들로서 먼저 드러나는 부분이다. 확인하고 가면 원래 늦는 거예요. 본래 가치보다 싸질 때 기계적으로 매입한다. 그리고 올라가면 매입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슈팅이 나올 때 매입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가격까지는 기계적으로 매입하면 되겠죠. 자, 더불어 유가가 구십칠 점 오구 달러인데요. 얘가 조금 더 안정이 돼야 되겠죠. 잠, 잠깐 참고사항으로 언급을 드리는데요. 자녀분들이 계신 분들이 계시면 우리는 금융교육을 죽을 때까지 배우지 못할 거예요. 기득권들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우리는 금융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도 쉽지 않을 거고요. 요거를 알아야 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게 좋은 대학교 가고 좋은 직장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돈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돈이 영과 일로 바뀌어 나갑니다. 자, 프로그램 언어, 코딩을 꼭 아이들에게 지금부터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생각하는 방식과 사고하는 방식을 백 명이 생각한다면 우리는 다섯 명 안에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의 세상은 영과 일입니다. 사 차 산업의 중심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이에요. 그래서 금융과 이 블록체인과 그 기반 위에 영어를 좀 장착을 하고요. 다른 지금 교육들을 장착을 하는 거지, 이 부분들을 조금은, 왜냐하면 투자를 하게 되면 많은 부분들을 배워나갈 수가 있어요. 시행착오를 겪어나가게 되면서 유대인들은 아이들이 중학생 정도 됐었을 때 주식 투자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자금을 주고 투자 교육을 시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돈 공부와 이제는 그 돈 공부가 프로그램 언어로 바뀌어나가고 있다. 자, 그 부분을 아이들에게 좀 알려줬으면 하는 오지랖이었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 이백구십구만 육천 주, 약 사천 주 가까이 늘었어요. 사천사백 주, 사천삼백 주 가까이 늘었는데 역사상 최저 수준에 있는 이백구십구만 주입니다. 즉 공매도 누적 잔고 늘지 않았고요. 계속해서 줄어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기관들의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습니다. 원래 기관들끼리도 손바뀜이 일어나요. 그리고 다시 갑니다. 실적이 나오는 애들은 결국 차익 실현 물량 소화하고 셀트리온 기준으로, 자, 보고 갈게요. 셀트리온 기준으로 현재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죠. 자, 보자고요. 여기 매물대예요. 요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죠. 요 라인 안에서 밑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올라오고 있죠. 그쵸? 요 라인 안에서 셀트리온이 그동안 달려왔죠. 요 물량 소화하고 이때 기관들끼리도 손바뀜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실적이 성장하면 다시 수급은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보고서도 나온 게 있고 계속해서 큰 그림에서 수급은 좋고요. 그리고 실적 성장은 기정사실화가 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흔들릴 필요 없고요. 우직하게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급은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 십 퍼센트대가 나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셀트리온의 실적 성장이 가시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 부분이 괜찮다고 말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큰 그림에서 수급이 바뀌어나가고 있고 공매도와 누적잔고와 신용잔고가 줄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수급은 돌아옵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삼십육만 주, 좀 더 나와야 돼요. 거래량은. 헬스케어가 공매도 매매 비중이 구 퍼센트대, 거래량은 팔십만 주대. 자, 그리고 오늘 수급을 좀 보고 갈게요. 수급을 좀 보면 기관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왔어요. 그동안에 들어왔던 애들. 연기금이 오늘 이만 구천 주를 팔았고요. 헬스케어 기준, 헬스케어 기관이 이십만 주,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팔았고요. 외국계 창구와 개인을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기관들 중에서도 그동안에 들어왔던 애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들어온다. 그러나 다시 들어올 것이다. 왜냐하면 실적이 성장하니까. 자, 셀트리온 마찬가지로 기관이 오늘 구만 육천 주를 팔았습니다. 그런데 금융투자, 투신, 보험, 사모펀드 다 팔았죠. 연기금은 이백이십이 주 들어왔어요. 중요한 건 얘네들도 삼 거래를 연속 팔았거든요. 그동안에 만 오천 주, 팔만 육천 주, 구만 육천 주.
일부 차익 실현 손바뀜 나가고 다시 외국인이건 기관을 통해서 들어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개인들은 맨 마지막에 들어와요. 그 이유는 이백삼십만 주 한 달 기준으로 백칠십만 주 기관으로 들어왔고요. 오십삼만 주가 외국계 창구를 통해 들어왔습니다. 이 그림은 바뀌지가 않았어요. 개인은 맨 마지막에 들어올 때 슈팅이 나오는 거고요. 외국인과 기관들끼리 손바뀜이 나가면서 주가는 쭉쭉쭉쭉 우상향을 그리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헬스케어도 외국인과 기관 백삼십만 주의 물량이 기관으로 백사십만 주, 외국인으로 이만 사천 주가 들어왔다. 중요한 건 기관의 최근 손바뀜이 일어나게 되면서 다시 일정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 기관의 물량을 매물대에서 정확하게 소화를 하고 있다. 아까 다시 한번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셀트리온 주봉으로 보니까 한눈에 보이네요. 자, 보면은요. 여기죠? 자, 여기 물량, 여기 물량 소화하고 있다. 소화해야죠. 팔 놈들을 팔고 다시 갈 겁니다. 중요한 건 실적이 성장한다. 자, 오늘 보고서와 그리고 점유율, 처방 수량과 점유율이 나왔어요. 이 부분 보면서 그리고 바이넥스의 그런 물량들도 늘어난다 소식이 나왔는데요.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월간 처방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미국 처방 데이터. 먼저 레미케이드 점유율이 오십칠 점 칠 퍼센트예요. 십육 점 삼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줄었고요. 전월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처방률을, 처방액을 점유 수량을 방어하기 위해서 모진 애를 쓰고 있죠. 그러나 막을 수가 없을 겁니다. 인플렉트라 먼저 램시마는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삼 퍼센트 늘었고요. 전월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리툭산, 리툭산의 점유율은 삼십사 점 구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감소했어요. 먼저 트룩시마 셀트리온은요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전월 대비 마이너스 영 점 팔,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잘 지켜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트룩시마는요. 자, 그리고 허주마, 허주마를 보게 되면 사실 좀 쉽지가 않죠. 허주마는요. 가장 늦게 출시했기 때문에 허셉틴 먼저 삼십육 점 구 퍼센트이다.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십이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자, 허주마는 일 점 육 퍼센트이다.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자, 램시마가 보여주고 있죠. 저는 얘가 얼마 지나지 않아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다가 램시마 에스씨를 갖다가 꼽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가가치는 엄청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프로 보면 한눈에 보이는데요. 레미케이드 처방수액, 처방액, 처방액으로 봐도 다 줄어들고 있고요. 이 공간을 바로 램시마가 메꿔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허주마. 허주마는 일 점 육 퍼센트, 처방 수량 점유율, 처방액 점유율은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사실 좀 역부족이죠. 그러나 일본에서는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독보적인 일 위고요. 남미, 브라질을 포함해서 아직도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에이디씨 항암제와 차세대 항암제 투자가 또 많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점유율 투자가 나왔는데요. 나름 괜찮았다. 하나투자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본모습으로 돌아온 이 분기. 셀트리온의 이 분기 실적은 높은 매출 성장과 수익성 회복이 예상됩니다. 일 분기 수익성을 악화를 극복하고 하반기에는 더 개선될 전망입니다. 영업이익률, 그리고 일시적 성장의 정체, 그래서 바이오시밀러가 레드 산업이다. 이제 먹을 게 없다라고 하면서 주가를 또 밀었죠. 그런데 수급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죠. 결국 실적 성장폭이 가시화가 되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본모습으로 돌아왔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동사의 이 분기 실적은 매출액 오천이백칠십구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점 삼 퍼센트, 영업이익 천팔백이십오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전망한다. 일 분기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정말 안 좋았죠. 이천십팔 년 사 분기 이후 가장 낮았던 저점을 한 분기 만에 극복할 것으로 예상된다. 수익성 악화의 원인이었던 진단키트 매출, 급증했던 물류비가 줄어들 것으로 판단한다. 바이오 항체 의약품의 매출이 급증하겠죠? 수익성 확대에 기여할 전망이다. 이 중심에 램시마 에스씨와 유플라이마, 부가가치가 무척 큰 제품들입니다. 더불어서 트룩시마가 받쳐줘야 되겠죠. 램시마는 계속해서 점유율을 확장하고요. 이미 단가 인하와 이런 부분들 재고가 끝났고요. 램시마는 계속해서 점유율을 확장을 하고요. 유럽에서 램시마의 점유율에다가 램시마 에스씨를 갖다 꽂고 유플라이마가 엔데믹이 진행되면서 판매 이 부분이 증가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직판의 기대 위에. 그리고 차세대 바이오시밀러, 자 우리가 아바스틴이죠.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유럽에서 승인 권고를 받았고요. 먼저 일 분기보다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백오십칠억 원의 매출을 기록할 예정이다. 자, 항암제죠. 좀 늦을 수 있겠지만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세계 최고 수준의 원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생각보다 좋을 이천이십이 년도. 자, 이제 우리 항암제는 허주마, 트룩시마, 베그젤마 세 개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차세대 항암제 에이디씨의 확장이 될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레고캠, 익수다, 셀트리온이 있는 거고요. 계속해서 투자가 집행되리라 생각을 해요. 면역관문 억제제까지. 자가면역질환 포트폴리오에다가 항암제 시장의 가장 큰 바이오의약품의 시장을 형성할 수 있는 이 부분에 투자가 계속해서 집행되어져야 합니다. 생각보다 좋을 이천이십이 년. 그래서 베그젤마와 자체 개발한 램시마 에스씨와 유플라이마, 미국 승인과 실적이 기대가 된다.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는 이십삼만 원으로 상향을 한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내용의 리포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등에 업은 셀트리온 삼바 이 분기 실적 기대한다. 키트 비중 줄인 셀트리온 수익성 개선. 자, 전 계속해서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제약바이오 업계 고환율의 이 분기 실적 희비, 원료 의존도 높아 마진 개선 부담, 수출 늘어, 늘어난 기업 영업이익 상승세. 이 첫 번째는 바로 셀트리온이 되겠죠. 환율 천삼백 원이 넘어가는 이 압도적인 수익성에 있어서 셀트리온은 첫 번째로 이 부분을 수익성으로서 반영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숫자로서. 자, 셀트리온 본 모습으로 돌아온 이 분기 하면서 언론에서 보고서에 대한 부분이 언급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화려한 실적 기환 셀트리온, 에피스 품고 주춤 삼성 바이오. 바이오 양대 산맥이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상반된 증권가 분석이 나왔다. 양대 산맥이 아닙니다. 사실은요. 사실은 아니죠. 알고 계시지만 어쨌든 자, 셀트리온 실적, 셀트리온 실적이 화려하게 귀환을 하고 에피스는 주춤을 한다. 자, 짤막하게 정리를 하면은요. 셀트리온 아까 그 보고서 기준으로 실적이 좋아질 전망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는 목표 주가를 백이십만 원으로 하향했다. 매출은 확대되지만 사공장 준비에 따른 판관비 증가로 수익성 감소가 불가, 불가피할 것으로 봤다. 그리고 최근 삼성바이오에피스 동행을 시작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선 일시적인 수익성 감소 이유로 목표 주가를 끌어내렸다라는 부분이에요. 실적이 되는 놈들에게 이제는 시장이 수급이 달라붙습니다. 시장 자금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옥석이 가려진다. 시장 정리를 하면 실, 기술적인 반등에 이어서 낙폭 과대 그 부분으로 갔다가 다시 실적 되는 놈한테 수급은 달라붙는다가 진리입니다. 자, 그리고 바이넥스 바이오 사업부 매출 증가로 성장 지속. 자, 신한투자 금융투자에서 보고서가 나왔어요. 자, 보면은요. 신한금융투자는 바이넥스의 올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십팔 퍼센트, 칠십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천오백팔십육억, 이백이십삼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다. 특히 하반기 주요 고객사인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후보물질 위탁 생산 물량 증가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했다. 이르면 내년부터 본격적인 고객사의 상업화 물량 생산도 기대되는 상황. 자, 하반기 바이오 사업부 매출 성장을 바탕으로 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본격화될 경우 목표 주가 상향 조정도 가능할 것. 자, 셀트리온의 물량을 지금 예측하고 있는 거죠. 어느 정도? 즉, 우리의 실적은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부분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바이넥스 공장 재가동, 고객사 품목 생산 확대도 매출 성장 기대한다. 같은 내용이에요. 더불어서 바이넥스 이 분기 영업이익 사상 최대로 호실적 낼 것. 자, 미디어에서 계속 언급이 되고 있고요. 셀트리온의 실적 성장은 가시화가 되고 있다는 부분이 드러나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세계 최대 생산 능력 송도 바이오 클러스터 확장 가속화. 단일 도시 바이오 의약품 생산 능력 일 위 질주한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공장 capa는 가장 크죠. 자, 셀트리온이 이 위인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송도가, 송도 바이오 클러스터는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머크 등 팔십여 개 기업과 연세대, 인천대, 가천대, 한국건설, 생활환경시험연구원 등 열 개 대학과 연구기관이 입주했다. 특히 단일 도시 기준 세계 최대인 팔십팔, 팔십팔만 리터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 능력을 갖춰 미국 매사추세츠 일대, 캘리포니아 일대를, 싱가포르를 등지를 크게 앞서고 있다. 자, 그래서 capa가 크다. 그래서 셀트리온 삼바 복제약 강자 한국에 기회왔다. 바이오시밀러입니다. 에리엇 반 스트리엔 마켄 대표, 인천의 아시아 최대 의약품 물류센터, 바이오시밀러 글로벌 물류 선점한다. 즉 무슨 말이죠? 이 시장의 항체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간다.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간다. 이 시장에 셀트리온의 물량을 받으러 첫 번째 왔다. 물론 삼바의 물량도 있겠죠. 첫 번째가 셀트리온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그래서 내용을 좀 보면은요. 핵심만 보자고요. 지난번에 봤겠지만 인천 물류센터 개소는 이들 제품의 글로벌 물류를 막기 위한 선제 대응, 한국 고객사들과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 마켄은 한국 등 팔십이 개국에서 의약품을 환자에게 직접 배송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 글로벌 물류센터, 그쵸? 글로벌 물류업체 유피에스의 자회사인 마켄입니다. 자, 그래서 글로벌 물류업체인데요. 이게 무슨 말을 뜻하냐? 셀트리온의 실적 성장을 확신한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밝다. 자, 수급은 돌아갔던 수급은 다시 돌아옵니다. 매물대 소화하면서.